옥진욱.
여기도 막상막하다.
두 분 나와주세요. 황윤성 씨는 전국 누나들의 가슴에 둥지를 틀 만한 박력을 갖춘 아이돌 가수입니다. 잔망스러운 퍼포먼스부터 터프한 퍼포먼스까지 안 되는 게 없고요. 아이돌 팀 내에서 메인 보컬을 맡고 있어서 노래도 수준급입니다. 옥진욱 씨는 뮤지컬을 전공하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똑똑한 선곡과 더불어 날로 성장하는 모습을 인정받아서 본선 이 차전에 진출했는데요.
아, 또 둘이 붙었대. 아, 아, 아.
자, 두 분의 맞대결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누가 서로 누가 더 견제하고 있어요 혹시?
서로 견제는 하지 말되 최선을 다하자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임했습니다.
견제는 내 마음에 나쁜 기운만 불어올 뿐이지. 네, 선한 기운으로, 선한 에너지를.
네, 선한 트로트를 부르고 싶습니다. 선한 트로트. 예. 선한 트로트. 네. 아, 이겨야 되는데. 아, 이겨야 되는데. 아.
지면 무조건 자존심 상하죠. 지고 싶지 않아요.
무조건 진욱이 이겨가지고 저 올라갈 겁니다.
진짜 오래 한 날은 한 아홉 시간 동안 탭만 추고 발가락 밑이 찢어져서 걸을 때마다 아프고 미치는 줄 알았어요.
퍼포먼스도 잘하는데 라이브도 잘한다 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 싶습니다. 진욱아, 두고 봐.
윤성아, 나는 다음 라운드 준비할게.